봄꽃은 가슴 벅차는 아름다움으로 다가와 이 순간을 기다렸던 우리를 새로운 희망과 꿈과 내일을 노래하는 시인이 되게 합니다. 피어나는 꽃망울을 보고 있으면 어느새 우리 가슴은 생명의 신비에 매료되며 연녹색 작은 잎을 만지면서 우리 손끝은 생명의 심찬 박동을 느끼고 따뜻한 봄 햇살 아래 우리는 생명의 기쁨을 노래하는 한 마리의 새가 됩니다. 나를 둘러싼 모든 것이 아름다워 나도 모르게 아름다움만을 생각하고 느끼고 만지면서 나도 아름다워지는 봄입니다. 꽃이 봄에 꽃잎을 열 수 있는 것은 몸 안에서 짝각이는 시계 바늘이 정확하게 때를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이 생체 시계는 날씨가 따뜻해지고 햇살이 길어지면 개화 호르몬을 만들라고 신호를 보내거나 꽃샘추위가 오면 조금 더 기다리라는 신호를 줍니다. 각 세포 속에 숨겨져 있는 이 시계는 일 년 내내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잎을 떨구는 모든 과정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주위 환경에 따라 그때를 앞당기고 늦추는 조절 기능도 갖고 있는데 이 시계는 살아있는 한 멈추지 않습니다. 생체 시계의 신호를 받고 잎에서 만들어진 개화 호르몬 플로리겐은 꽃눈으로 전달, 전달됩니다. 이 호르몬이 꽃눈 세포들의 긴 겨울잠을 깨우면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를 사용하여 각 세포들은 빠르게 성장하고 색깔과 모양을 갖추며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날 그 순간까지 어둠 속에서 모든 준비를 갖춥니다. 이 세상에 그 어느 것도 우연히 찾아오는 것은 없습니다. 꽃의 아름다움이 봄과 함께 저절로 찾아온 것이 아니라 미리 완성된 아름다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처럼요. 하나의 작은 개나리조차도 그 꽃을 피우기 위해 가장 정교하고 치밀한 과학 지식이 바탕이 되고 그 지식을 실제로 환경에 알맞게 적용하는 가장 뛰어난 관리 능력도 필요하며 뛰어난 예술 감각과 창조적인 시인의 눈이 함께 더해져야 비로소 그 아름다움이 만들어집니다. 완벽한 아름다움만이 보는 이 마음의 아름다움을 꽃피울 수 있고 나 먼저 아름다워야 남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 봄꽃 속의 하나님께서도 우리 앞에 서시기 전부터 그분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갖추고 기다리고 계신 것 아닐까요? 우리에게 다가오시기 전부터 스스로 아름답게 꾸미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봄꽃을 보며 헤아려 보면 어떨까요?
모든 것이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봄꽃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